안녕하세요. 새 학기를 맞아 캠퍼스에 생기가 넘치는 지금, 여러분은 행복한 대학생활 즐기고 계신가요? 지난 학기 특별편으로 진행되었던 나의 대학 일기가 정규 코너로 편성돼 돌아왔습니다. 평생 잊지 못할 가장 찬란한 시절, 청춘을 보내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은 어떨까요? 캠퍼스를 거닐며 라디오를 듣는 당신도 이야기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의 대학 일기 첫 번째 이야기, 지금 시작할게요. 윤하의 오르트구름 듣고 만나요.
어둠만이 나의 전부였던 동안 숨이 벅차도록 달려왔잖아. Never say time's up. 경계의 끝자락 내 끝은 아니니까. 울타리 밖에 일렁이는 무언가 그 아무도 모르는 별일지 몰라. I wanna wanna be there. I'm gonna gonna be there. 벅찬 맘으로 이 궤도를 벗어나. Let's go. 새로운 길에 탐험가. Be on the run. 껍질을 깨뜨려버리자. 두려움은 이제 가도 오로지 나를 믿어. 지금이 바로 time to fly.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슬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구도 본 적 없는 낯선 우주 속에 겁없이 뛰어들어 fall, fall. 답답한 가슴 안에 불꽃을 피워낼래. Shine and bright. 걷잡힐 듯이 반짝이던 무언가 꼭 달릴수록 멀어져도 난 좋아. I'll never never give up. I'm getting getting better. 여정은 이미 시작된 지 오래야. Let's go. 끝이라 생각한 순간 Be on the run. 너는 세상이 날 감싸나. 때로는 느릴 때도 가끔은 지친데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슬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가 뭐래도 믿어 난. 다치고 망가져 버거워진 항해 숨 한 번 고르고 이어가면 okay. 구름 넘어 세상을 내 품에 안을래. 두 눈앞에 끝 사뿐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녹이슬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팔 일, 삼 주 동안 집을 떠나서 기숙사로 왔다. 오늘은 그 첫날이다. 나는 사백사 호 비방이다. 집에 가고 싶고 가족들이 보고 싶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다. 내일 오전 열 시에 첫 수업이 있는데 제발 즐거웠으면 좋겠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구 일 첫 수업을 다녀왔다. 비가 엄청나게 쏟아졌는데 나름 재밌었다. 이제 대학생활 시작인 건가? 이천이십 년 칠월 삼 일 성적이 나왔다. 내 첫 성적은 사 점 이. 생각보다 잘 나와서 기분이 아주 좋다. 오늘은 과제 칭찬도 받았다. 여러모로 행복한 날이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이 일 월요일에 갈까 하다가 저녁에 바로 순천행 버스를 탔다. 동기들과 친해져서 순천에 있는 게 즐겁다. 동기 자취방에 가서 자고 오려고 했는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밤을 새워버렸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계절학기를 마무리 짓고 오랜만에 알바에 출근했다. 느낌이 새롭고 재밌었다. 가게 창고에 고양이가 새끼를 낳았는데 너무 귀엽고 예쁘다. 아이스크림 가게라서 이름을 돼지바, 쿠앵크, 치즈마루라고 지어줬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칠일 선배들 졸전을 보러 동기들과 서울에 왔다. 홍대에서 뒤풀이를 했는데 과음한 것 같아 살짝 후회가 된다. 다신 술 안 마셔야지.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엠에스지 워너비의 듣고 싶을까에 이어서 자두의 대화가 필요해 듣고 이 부에서 만나요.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난 왜 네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뻔하디 뻔한 노랫말여서 미안해. 미안해도 부디 넌 꼭 들어줬음 해.
후회도 미련도 없는 척 떠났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음 해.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잠시 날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못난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말없이 다 전해지는 건 없지. 난 말해 지금 몇 년째 나의 favorite one. You're the only one.
Yes I know 무엇도 달라질 건 없지만 이게 내 진심인 걸 꼭 알아줬음 해.
우리 함께 듣던 그 노래를 듣고 싶을까? 듣고 나서 잠시 널 생각은 할까? 아주 혹시라도 넌 내가 보고 싶을까? 나는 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Are you okay? Not today. 천천히 대답해도 돼. I just stay. 넌 내 목소리가 듣고 싶을까?
누굴 다시는 못할 것 같아, 못할 것 같아. 그립고 또 그립다 우리 그 사랑. I'm missing you. Never forget you. Oh, baby.
또 왜 그러는데 뭐가 못마땅한데 할 말 있으면 더 놓고 말해봐.
너 많이 변했어.
내가 뭘 어쨌는데
처음엔 안 그랬는데
처음엔 어땠었는데
요샌 내가 하는 말투랑 화장과 머리 옷 입는 것까지 다 짜증나나 봐.
그건 네 생각이야.
우리 서로 사랑한 지도 어느덧 십 개월. 매일 보는 얼굴 싫증도 나겠지. 나도 너처럼 나 좋다는 사람 많이 줄 섰어.
간다는 사람 잡지 않아. 어디 한번 잘해봐.
근데 그놈의 정이 뭔지 내 뜻대로 안 돼. 맘은 끝인데 몸이 따르질 않아. 아마 이런 게 사랑인가 봐. 널 사랑하나 봐.
지금부터 내 말을 들어봐. 넌 집착이 심해.
그건 집착이 아냐.
나를 너무너무 구속해.
그럼 너도 나를 구속해.
우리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마치 와이프처럼 모든 걸 간섭해.
너의 관심 끌고 싶어서 내 정든 긴 머리 짧게 치고서 웨이브 줬더니 한심스러운 너의 목소리 나이 들어 보여.
난 너의 긴 머리 때문에 너를 좋아했는데
네가 너무 보고 싶어서 전화를 걸어 날 사랑하냐고 물어봤더니 귀찮은 듯한 너의 목소리. 나 지금 바빠.
듣고 보니 내가 너무 미안해. 대화가 필요해.
이럴 바엔 우리 헤어져.
내가 너를 너무 몰랐어.
그런 말로 넘어가지 마.
항상 내 곁에 있어서 너의 소중함과 고마움까지도 다 잊고 살았어.
대화가 필요해. 우린 대화가 부족해. 서로 사랑하면서도 사소한 오해, 맘에 없는 말들로 서로 힘들게 해.
너를 너무 사랑해.
코너를 꾸리면서 다이어리를 다시 펼쳤을 때 그 속에 그려진 스무 살의 모습에 한참을 빠져 있었는데요. 설레는 대학의 첫 등굣길. 코로나로 인해 저의 첫 등교는 유월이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재밌게 놀았던 기억이 납니다. 스스로 선택하는 시간표와 매일 입을 옷을 고민하는 것, 매끼 먹을 메뉴를 정하는 것, 매번 밥 먹는 친구가 달라지는 것, 대학생이 되고 처음 하는 것들, 모든 게 처음이라 낯설고 서툴렀는데요. 그래서 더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학교를 일주일 다녀본 신입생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생각했던 대학생활이 펼쳐지고 있나요? 혹시 아직 적응하지 못했더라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곧 경험해보지 못했던 즐거운 나날들이 반복될 겁니다. 마지막 학년이 시작된 저는 지금 여러분이 너무 부럽네요. 꿈을 위해 달리고 마음 놓고 놀아도 보고 후회 없이 순간을 누리세요. 앞으로 펼쳐질 여러분의 모든 순간을 응원합니다.
지나가는 찰나의 순간도 추억에선 영원히 될 것이며 그 추억은 미래의 당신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빛나는 우리의 청춘을 위하며 오왠의 예쁘잖아 듣고 코너 마칠게요.
비가 내리는 날 우산 속 안에 마주 잡은 손이 아직 어색할지라도 누가 너를 대신할 수 있을까? 푸른 하늘 아래 제일 맑은 너인데 뭐가 문젠지 누가 약을 먹인 건지 모르겠지. 어떻게 하든 그냥 항상 예쁘잖아. 지금 나를 보는 네 모습에 죽겠잖아. 손만 잡고 걷는 순간도 설렘을 얼마나 더 부어버린 건지. 넌 어제 오늘 내일 모레도 점점 예쁘잖아. 누가 너를 따라오진 않을까? 사실 나는 겁이 많아. 넌 모르겠지만 연락이 안 되면 정말 너무너무 싫어요. 난 남들보다 준비 많이 안 해도 넌 예뻐요. 내 눈에는 항상 예쁘잖아. 지금 나를 보는 네 모습에 죽겠잖아. 손만 잡고 걷는 순간도 설렘을 얼마나 더 부어버린 건지. 넌 어제 오늘 내일 모레도 점점 예쁘잖아. 하루 종일 어디서 무얼 하든 이기적이게 예쁜 얼굴 하고 내가 없을 때는 어디서든 조심해줘요.
그냥 항상 예쁘잖아. 지금 나를 보는 네 모습에 죽겠잖아. 손만 잡고 걷는 순간도 설렘을 얼마나 더 두어버린 건지. 넌 어제 오늘 내일 매일 굳이 말하자면 예쁘잖아. 하루 종일 너만 생각해도 죽겠잖아. 작은 표정 하나하나도 사랑을 얼마나 더 표현해야 할지. 난 어제 오늘 내일 모레도 네가 예쁘잖아. 뷰티풀.
청춘은 별다른 이유 없이 웃지만 그것이 바로 그들이 가진 커다란 매력 가운데 하나다. 책 내가 원하는 것을 나도 모를 때에 전승환 작가 인용구입니다. 소소하고 잔잔한 일상 속에서 여러분이 웃는 날이 더욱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멈춘 시간 속 기쁘기도 슬프기도 한 과거에 내가 살고 있는 일기. 오늘 방송 즐겁게 들어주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함께한 스캣들 소개할게요. 기술의 김상희, 에이디의 진다빈, 그리고 제작과 진행의 저 문서윤이었습니다. 수지의 Dream에 이어서 디핵의 OHAYO MY NIGHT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어제만큼 아니 오늘은 더 예뻐졌네. 이런 말을 할 때마다 너는 못 들은 척 늘 딴 얘기를 해.
어젠 너무 좋은 꿈을 꿨어. 지금 말해주긴 간지러워서 말하기 싫어. 그리고 이런 건 말하면 안 된대. Dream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Dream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라라라라, 음.
음.
라라라라. 음. 우리 둘 너무 잘 어울린대. I know, she knows. 사실 내가 봐도 그래. 근데 가끔 불안한 기분이 들 땐 혼자 울적해. 음.
음, 거짓말 그렇게 자신 있는 얼굴을 하고 있으면서 하지만 듣기엔 참 좋다. 그렇긴 하네. Dream 다신 꾸지 못하는 너무 기분 좋은 꿈. 나는 네가 꼭 그런 것 같은데.
Dream 종일 아른거리는 너무 기분 좋은 꿈, 그게 바로 너.
Well, I don't care even if you're a sweet liar.
Well, I don't care, 'cause I will make you believe.
Dream 지금 그런 눈으로 나를 바라볼 때면 나는 네가 꼭 내 것 같은데. Dream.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너를 사랑하고 있어, 너를 사랑하고 있어, yeah. 자기야 날 사랑해주면 될까? 말처럼 쉽진 않을 걸 알지만 그럴 걸 알지만 세게 날 안아주면 안 될까? 오늘따라 세상이 무섭단 말야, yeah. 잠깐 인공호흡을 해주라. 왠지 숨이 잘 안 쉬어졌어. 난 날 놓을 거면 과거에 놔주라. 너가 있는 시간에서 죽어갈 거야. 우리 그냥 결혼하면 안 될까? 돈은 내가 열심히 벌 테니까. 이 세상과 내가 눈 감는 날 까지만 날 사랑한다 말해주라. 내가 너를 사랑해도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 Yeah. 내 방 천장에 그려본 내 우주에게 물어본 말은 나를 사랑하면 안 될까? 오사카나 오키나와의 바다 내 뮤비들을 찍었던 곳 말야. 같이 가자 약속했었잖아. 그 약속이 깨질까봐 겁이 나. 워더비 결혼한다 하던 날 진짜 처음으로 걔가 부럽더라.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아름다운 너와 영원을 말할 수 있을까? Yeah. 가족이 돼주라 내 집이 돼주라. 나도 날 줄 테니 너도 널 주라. 평생의 연이냐 네 말대로 말야. 그래 별거 좋잖아. 날 사랑하지 않는다면 나의 사랑 반을 받아. 내 남은 사랑의 반도 내가 채워줄 거야 꼭. 내가 너를 사랑해도 네가 날 안 사랑해도 우린 나름대로 행복할 거야. Yeah. 내 방 천장에 그려본 내 우주에게 물어본 말은 나를 사랑하면 안 될까?
나를 지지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느꼈을 때, 벼랑 끝에 몰린 기분일 때, 제 손을 잡아준 친구가 있어요. 한없이 가볍고 장난만 치는 듯한 친구였는데 진지한 모습은 의외였죠. 어느 날은 그 친구에게 편지 한 통을 받았습니다. 편지에 담긴 담담한 위로에 눈물이 흐를 정도로 따뜻했어요. 마음이 힘들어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어쩌면 제가 듣고 싶었던 말은 난 네 편이야 였나 봐요. 친구야, 힘이 돼줘서 고마워. 여러분은 소중한 추억을 공유한 사람이 있나요? 그럼 방송국 오픈 채팅을 통해 사연을 보내주세요. 학생회관 이 층에 있는 방송국에 직접 방문해도 된답니다. 사연에 당첨돼서 기프티콘도 받아보는 건 어때요?
이어서 에스유비 뉴스가 방송되겠습니다. 대학인의 소리, 향림인의 소리, 순천대학교 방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에스유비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언론사에서 수습국원을 모집합니다. 모집 기간은 오는 십이 일까지이며 면접 일시는 오는 십육 일입니다. 지원 자격은 우리 대학 일, 이, 삼 학년 재학생이며 접수 방법은 지원서 작성 후 이메일 제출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언론사 칠오공 오공구공, 칠오공 오공구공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에서 이천이십삼 학년도 일 학기 교수 학생 멘토리팀을 모집합니다. 활동 내용은 그룹별 맞춤형 특강 및 학생 지도 활동이며 활동 기간은 올해 유월까지입니다. 팀 구성은 지도교수 한 명, 재학생 다섯 명 이상이며 모집 팀 수는 열다섯 팀입니다. 신청 기간은 오는 십오 일 여섯 시까지이며 신청 방법은 이메일 접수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교육혁신본부 칠오공 오삼일구, 칠오공 오삼일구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끝으로 우리 대학 농업경제학과에서 산지 농식품 마케팅 전문교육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모집 인원은 총 서른다섯 명이며 모집 기간은 오는 이십사 일까지입니다. 수강 혜택은 국내외 선진지 현장 견학비 지원과 교육비 국비 지원 및 정부 지원 사업 가산점 등이며 접수 방법은 응시원서 한 부를 작성하여 제출하는 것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농업경제학과 칠오공 삼이칠육, 칠오공 삼이칠육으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담당의 문서윤이었습니다.